시작할게요. 오십삼 페이지에 있는 폐기물 관리 계통. 지금까지 좀 계산 문제를 풀어가지고 뭐 그래도 어렵지는 않았지만 그 복습하는 개념으로 발열량이라든지 슬러지 같은 계산 문제들이 나오니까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고, 폐기물 관리 계통은 그나마 조금 쉽죠? 근데 계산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파트는 제가 그대로 설명드리고, 오십삼 페이지를 보시면 폐기물 처리 계통 및 수거라고 되어 있는데요. 폐기물 처리 계통 거기 밑에 보시면은 어렵지 않으시죠? 폐기물이 배출이 됐대요. 내가 만약에 이거 종이로 막 구겼어. 이 폐기물이야. 그러면은 이 폐기물을 발생을 했으니까 갖다 버려야 되겠죠. 근데 배출을 했어요. 그럼 이거 폐기물을 걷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수거를 해가고 수거를 한 상태에서 걸어갈 건 아니니까 운반을 해주고, 수거를 하고 운반을 한 상태에서 중간 처리를 하고 최종 처분을 하는 거죠. 근데 보세요. 제가 이거 갖다 버리는데 돈이 들까요? 돈은 들, 힘, 어떤, 어떤 그 뭐냐, 물리적으로 힘은 들겠지. 근데 배출자가 이렇게 뭐 폐기물을 수거하고 처리하는데 의 비용을 뭐 어떤 부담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 전체적인 폐기물을 전체적으로 처리하는 그 비용에 제일 많이 드는 건 수집이에요. 수거. 수거. 뭐 할 때 돈이 제일 많이 든다고요? 수거. 거의 대부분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아파트 단지에 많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이렇게 대형 컨, 컨테이너 같이 이렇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그 쓰레기통이 있잖아요. 각자의 집에서 종량제 봉투를 가지고 나와서 거기 대형 컨테이너에 실잖아요. 그러면은 쓰레기차가 각 아파트 단지마다 돌아다니면서 사람이 내려가지고 그거 쓰레기통에 그 쓰레기 차에다가 그 폐기물 싣고 가는 그 운반 차량에다가 쓰레기통 걸어요. 양쪽으로 그 걸쇠가 있어가지고 걸면 자동으로 그 쓰레기통이 뒤집어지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옛날에는 그냥 쓰레기를 싣고 그냥 가는, 가면 끝이었는데 요즘에는 쓰레기 차량 안에 앞롤 차량이라고 해가지고 얘네가 이제 쓰레기를 버려놓으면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안으로 계속 압축시켜주는 그런 장치가 차량 안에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장치를 가지고 운반을 하는데, 운반을 하고 중간 처리를 하고 최종 처리를 하는데 가장 돈이 많이 드는 게 사람이 내려서 인부가 그거를 싣고 이렇게 수거하는 과정에 돈이 제일 많이 들어요. 아셨죠? 얼만큼 많이 드냐면 전체 들어가는 비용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수거에 소요가 돼요. 되게 의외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 수거 비용이 얼만큼 줄어드느냐에 따라서 전체 폐기물 처리 비용이 주-, 절감된다라고 보셔도 음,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그래서 폐기물 수거는 폐기물 관리 전체 비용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거 시험 문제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뭐 운반하는데 시-, 돈이 제일 많이 든다. 왜냐하면 뭐 연료비 앞에다가 막 밑밥을 까는 거죠. 연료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인력비도 그렇고, 그래서 운반하는 비용이 가장 많이 든다. 아니고 수거하는 비용이 가장 많이 들어요. 수거 방식을 보시면은 단독주택 방식은 문전수거 방식으로 수거를 하고 공동주택은 컨테이너 수거 방식을 채택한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데에는 컨테이너가 있으면 거기에다가 이제 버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 문전수거라는 건 뭐냐면 단독주택은 별도로 이제 주택들이 막 이렇게 띄엄띄엄 있으니까 자기 문 앞에다 쓰레기를 놓으면 단독주택이 있는 그 지역이 특성이 다 있겠지만 골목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골목에 차가 가면서 양쪽으로 사람이 내려가지고 쓰레기를 양쪽에 있는 쓰레기를 이렇게 집어넣고 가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문 밖에다 놓는, 문 앞에다 놓는 방식을.